오늘은 부활 후 열일곱 번째 날로서 사월 이십오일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이며 성경은 로마서 팔 장 일 절입니다. 봉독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사는 사람, 곧 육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 걷는 사람들은 정죄함을 받지 않습니다. 과거의 죄에 대해 정죄받지 않습니다. 아들의 피로 죄 사함을 받았음을 믿는 사람들은 죄 사함 받았고 그 안에 아들의 영이 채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의 죄에 대해서도 정죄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위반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을 이루는 거룩한 믿음이 그 안에 있는 동안에는 죄를 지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내면적인 죄로 인해 정죄받지 않습니다. 거듭난 사람도 그 안에 아직 본성의 부패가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을 따라 살려고 애쓰며 싸우는 한 그들은 정죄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불완전하지만 진실한 복종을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외적 행위에 붙어있는 죄 때문에 정죄받지 않습니다. 거룩한 행위를 하면서도 교만이나 고집이 느껴지지만 그래서 더욱 대속하시는 중보자가 꼭 필요하다는 것을 더 강하게 깨닫고 그리스도를 더욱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을 우리 안에 부으소서. 보좌 우편의 그리스도시여, 성령 안에서의 우리의 영적 싸움을 중보해 주소서. 그래서 우리가 성화되게 하시고 영화롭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낭독자는 청장년 선교회 조권행 권사입니다.